남친 이제 꼼짝 마라. <laughs> 과연 남빠는 어떤 바이크를 샀을까요?
가자! <laughs> 아빠 시원하십니까?
뭐가 시원합니까? <laughs>
아, 기변해야지.
야, 이 병 중에 병이 기변병이네요. 또 알고 보니 참 이게 뭐야. 아유 참.
어떻게 다음에는 클래식, 알차, 네이키드 뭘로 가실 겁니까?
다 때려쳐 멀티퍼포스로 가.
친구들 8명.
논다 놀아. 아유 다 때려쳐 안돼. 응? 남친 코를 납작하게 해줘야 되겠어. <laughs> 다음 영상이 엄청 재밌을 것 같다. <laughs> 왠지. 다람이 남친 때문에 이거 오토바이 타게 생겨서 이거 세차 한 번 해서 왔네 그래. 아이 진짜. 야 막상 보내려니까 야 아깝다 야 이거.
추억이 너무 많은 바이크라 가지고 마음이 좀 이상하다?
<laughs> 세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그치? 네.
아, 딸내미 사준 레블 500 이별 세차네. 좋은 주인 만나서 잘 가라. 그동안 나에게 즐거움을 줬던 레블 500 잘 가라. 아유 참 아쉽네 그려. 나한테 아주 큰 기쁨을 주고 떠나는 레블입니다. 딸이 사줘가지고 인생 2막을 좀 시작했던 바이크인데 태백으로 떠나갑니다. 에이 젠장 아쉽네요.
삼척이에요.
이렇게 가운데로 신청하고, 네, 그냥 가운데로. 아니 그럼 이거 전화하시.
아유.
이쁘다, 바이크.
어?
바이크 이뻐. 어때? 그런 포지션 타고 다닐 수 있겠어? 여행할 때? <laughs> 어이구, 무서워.
참 너무.
그리고 앞브레이크 잡으시고.
그래 이건 워커가 좀 높은 것이 타겠는데?
네, 그렇게 안 높아요, 얘가.
이게 저거 저거요. 자, 드디어 새로운 바이크가 지금 출발해서 원주로 오고 있습니다.
어제 잠을 못 주무시는 것 같던데.
아, 글쎄, 왜 설레고 그러지? 난 참 별일이네. <laughs>
랩을 선물 때는 설렐 시간도 없었지만 아빠가 며칠 동안 설렌다고 잠을 못 주무시는 것 같더라고요.
바이크에 대해서 조금 이제 알아서 그런지 이게 기변병인지 참 이게 병원도 못 가고 참 큰일이다 이거. <laughs> 아, 참 묘하네 참.
나도 설렌다.
아유.
이제 좀 있으면 올 때 됐거든요. 이제 준비해서 나가봅시다.
한번 시승을 또 한번 해봅시다. 과연 남빠는 어떤 바이크를 샀을까요?
가자!
안녕하세요. 야, 멋지다. <laughs> 어때? 사진으로 봤던 거랑 또 비슷해?
더 멋있네. 더 멋있는데 실물 보니까. 예.
열쇠 2개랑 서류 3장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키 2개 맞고 서류도 3장인지
키 주세요. 양도증명서,
맞지? 서류는.
폐지증명서 하나, 양도증명서 하나, 신분증 하나.
신분증 됐다.
네.
어?
이거도 나가.
<laughs>
이게 너무 깨끗한데.
아, 안녕하세요.
한번 앉아보세요.
야, <laughs> 시동 한번 걸어볼까? <laughs> 오. <laughs>
그 밑에 그림이 바뀌어요, 이렇게.
예. 예, 예.
비도로, 코너, 산 이런 식으로 많이 나와 있어요.
어.
모드.
아.
거기에 맞춰서 얘네가 이제 제어를 해주는 거예요.
아유, 사장님 너무 고맙습니다.
아, 아닙니다.
<laughs>
잠깐만.
진짜 조심히 타시고요.
예.
안녕하세요.
아, 불안한데? 야. 야.
야, 하늘에 떠가는 것 같은 느낌이, 아우.
아니, 백밀러로 보는데, 와, 기가 막히던데? 아, 근데 진짜 잘 샀다.
아,
아, 잘 골랐지, 내가.
아, 끝내준다, 아주.
<laughs>
야, 씨. <laughs>
한번 다시 한번 앉아보자.
룰루랄라.
<laughs> 헬멧도 사야겠다.
어?
헬멧 사야겠어.
이야, 욜로졸로 람빠 이거 호사했네 이거. 야, 그냥 뭐 조금만 해도 그냥 쭉쭉 빠지는구나 그냥. 야, 2단. 우후. 이야, 야, 부드럽다 부드러워. 아우 씨.
이야, 폼 난다. 저도 한번 타볼게요.
한번 타봐.
발이 안 닿아.
안다? 야, 그럼 내가 너 이러면, 야야, 씨, 너 잘해? 안전하지 말어. 어?
어?
안전하지 말어. 위험해.
아니, 탈 순 있는데.
하지 마.
<laughs> 하지 마.
어.
괜찮아, 나는.
까면 털어봐라. 야, 야.
아, 아빠 불안해하는 것 같은데.
어?
아빠 불안해.
어? 아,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는 거네.
지금 낮춰져 있는.
아, 낮춰져 있어. 어.
아, 지금 높여져 있는 거네.
어, 이걸 요러면 뭐 한 2cm?
일로 내리면 되네.
2cm 정도 낮아지는 거지? 아니, 요만큼 낮아진 거네. 한 1cm.
많이 낮아졌네. 2cm 낮아졌네.
1cm. 어.
탐난다, 탐나. 바꾸자. 내 거랑 바꿀래?
<laughs> 안 바꿔, 싫어. 건데.
야.
뚜껑도 세게 걸렸네. 바닥바닥 해놔 아주. 아, 남친 이제 깜짝 말아. <laughs> 타이어 800, 타이어 800 구입 타이거 800 구입 축하 파티 짱!
타이거. 타이거, 타이거.
행복합니다. 아, 이렇게 또 마음에 드는 바이크를 또 구입해가지고 너무 아주 기분이 좋네요. 아, 어제 잠도 못 잤는데 오늘은 꿈나라 한번 가보겠습니다. <laughs>
오늘 기변 하셔고 처음 타고 나오신 거예요. <laughs> 기변.